아, 안녕하세요.
꾸버. 안녕하세요.
아이장기의 박정수 프로
네, 아이장기의 보나입니다.
입니다.
아, 우리 선생님 오프닝 너무 못한다. <laughs> 네, 아유, 아유, 숨이 차신가 봐요, 많이.
<laughs> 왜요? 아니요.
좋은 일이라도 있으셨나 봐요.
아, 그건 아닌데 제가 올해 대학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
선생님 대학이요?
아, 네. 아, 네.
1학년이에요? <gasps> 세상에.
안녕하세요. 새내기입니다.
몇 학번이에요, 그러면?
21학번입니다.
Oh my god.
네, 보너스 몇 학번이죠?
저는 이제 곧 졸업해요. <laughs>
화성님이시네요, 화성. <laughs>
어머, 화석은? 즉 제가 선배라는 뜻이죠? 저는 선배, 후배님.
이게 또 그렇게 흘러가네요. <laughs> 아,
후배님, 어머, 어머 세상에, 후배님, 우리 앞을 볼까요? 장기판이 있네요. 우리 후배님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요?
<laughs> 아니, 여기는 학교가 아니고 여기는 <laughs> 장기예요, 장기. <laughs> 아, 예.
에라이. 아, 그걸. 아, 그래요. 학교 가서 봅시다, 선생님.
<laughs> 저희가 같은 학교가 아니라 <laughs> 어떻게 보면 같은 학교로 볼 수 있는데 같은 학교가 아니에요.
아, 같은 학교는 아닌데? 예.
예, 예, 엄연히 이건 따져야 될 것 같아요.
예. 아, 같은 학교를 갔어야 됐어요. 제가 선배로서 아주 따끔하게 뜨거운 맛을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아쉽게 됐네요.
꼰대로 아주 그냥 부조리로 당할 것 같아요, 제가.
젊은 꼰대가 바로 저죠.
<laughs> 어, 네, 아이고.
근데 뭐 여기서 뭐 꿀라면 꿀어야죠.
어,
어쩌겠어요. 자, 문제나 풉시다. 됐어요. 문제나 풀어요.
네, 아, <laughs> 네,
네. 뭐, 이 뭔 문제인데요?
네, 이번 문제는요, 연장군 형이고, 예, 세수 안에 끝낼 수 있는 문제입니다. 보나쌤이 이거 세수 안에 푸시면 돼요.
아, 그래요?
예. 네, 이 문제가 아주 좀 간단하면서도 쉬운 문제입니다.
아, 그래놓고 쉬운 문제 하나 없더라고요.
예. <laughs> 마우스 이거 집으셔서 하시면 돼요.
어디 보자. 제가 일단은 하나란 거죠.
네.
자, 봅시다.
자, 기문이 뭐뭐 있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?
일단은 병들이 3개?
네. 네.
세 명?
아, 세 마리?
<laughs> 병이 3마리 있고요.
<laughs> 강아지인 줄 알았어요.
네.
<laughs> 네.
차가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포가 2개가 있네요.
그러네요. 예.
그리고 상대방은 저보다 좀 더 유리한 건가요? 지금 졸 2개에다가 사 2개, 그 다음에 포 하나, 차 하나.
네네네. 네. 네.
그러면 저는 일단은 병이 하나가 더 많은, 병 하나에 지금 포 하나 많은 상황이고, 상대방은 사 2개 있네요.
네. 계산을 잘 하시네요. 그렇죠. 양사가 있죠.
네. 그럼 뭐 제가 좀 더 유리한 것 같은데요?
자. <laughs> 그렇죠.
포가 하나 더 있는, 쓰니까?
네, 맞아요. 네, 맞아요. 자, 지금 이거 궁성에 붙어 있는 게 두 개의 포랑 그 다음에 차가 이렇게 상대방 사선에 들어가 있는데, 자, 장기 격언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. 아, 장기 격언이 아니라 장기 얘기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세 개의 기물이 모이면 수가 난다라는 얘기가 있어요.
수가 난다요?
네, 수가 난다는 것은 뭐 상대방 약점을 만들 수 있다던가 급수를 찔 수 있다던가 그런 얘기거든요.
하!
아! <laughs> 야, 이렇게 됐으면 <laughs> 네, 이렇게 해서 바로 푸시면 되는데 지금 한번 생각을 한번 깊게 해봐서 한번 풀어봤으면 되겠습니다.
하나로 충분하네요. 세수, 세수요?
네, 이 문제는 제가 실제로 제 기부에서 갖고 왔고요. 보나쌤이 쉽게 풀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쉬운 문제로 갖고 왔어요, 제가.
쉬워요, 이게.
네, 쉬워요. 예.
글쎄요.
글쎄요. <laughs>
일단은, 포가 이렇게 넘어서 살을 잡나?
잡으면, 예, 어떻게 될까요?
잡으면
잡으면,
여기 사가 와서 잡고, 그 다음에 차가 잡으면 되지 않아요?
네, 잡으면 차로 먹으면, 네, 근데 이제 웬만하면 안 취하겠죠. 도망가겠죠, 궁이.
그러네요. 아, 그럼 그게 아니라는 거네?
네, 그렇죠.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연장군, 장군을 계속해서 부르는 거예요. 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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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통 이거예요.
연장군을 해야 된다?
예, 장이야 한 다음에 계속 하고 이제 외통으로 끝나는 거예요.
아, 포가 올라오면 그 연장군이 안 되겠네요?
처참하게. 그렇죠. 예.
이게 바로 선배의 짜밥입니다.
아, 짬바. <laughs> 무슨 의미로, 무슨 거꾸로 얘기하는지 모르겠네요. 자, 이 답은 두 가지의 답이 있는데, 예, 근데 오히려 더, 예, 다 똑같은 결론이 그렇게 나는 거라서 부담 안 가셔도 돼요.
아, 답이 심지어 두 개예요? 궁금한 게 있어요.
네.
제가 일단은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.
아, 그렇죠. 예.
연장군을 하게 되는 거면 그 여기 있는 포나 차는 저한테 별로 압박이 안 온다는 소린가요?
네네네. 그렇죠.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.
그 얘네 둘을 없다고 생각하는 게 좋겠네요.
그렇죠? 예. <laughs> 그렇게 해도 무방해져서, 예, 무방하죠.
아, 그래요?
그렇게 생각해도.
얘를 지금 잡는 걸 생각해 봤거든요.
네.
얘를 잡으면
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 잡는다.
얘가 와서 잡을까요?
네.
아, 잡아요?
아니요. 잡진 않을 거예요.
안 잡아요?
네. 왜 안 잡을까요?
글쎄요, 가서? 잠깐만. 여기 차가 위로 올라가게 되면요.
네네네. 네네네.
장군이잖아요.
그쵸?
장군이어서 잡거나 이걸 아, 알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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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.
뭘 알았어요? 뭘 알았어요? 뭘.
제가 이게 사가 와서 잡는다 했잖아요.
네네네. 아, 네.
근데 이거 뒤에 포가 있어가지고 사가 포 다리가 되면서 그 계속 장군이 되는 거야. 장군이 되니까 그래서 사가 안 오는 건가요?
맞습니다. 우!
우와!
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인데 보나쌤이 잘 찝으셨어요. 네, 오히려 이렇게 초신자분들이 오히려 이게 잘 안 보일 수가 있어요.
와우!
그 부분에 대해서. 근데 보나쌤이 잘 잡으셨는데 한번 해볼까요?
음.
예.
아, 이게 정답인가요?
자, 이게 정답이에요. 예, 이게 첫 수가 잘 맞으셨어요.
우와!
첫 수가 가장 중요한데 첫 수를 잘 맞췄어요.
가서 잡고
잡는다. 자, 그럼 이제 제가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.
네.
자, 그러면 차장에 의해서 포장이 있죠? 예. 자, 이렇게 두시면 자, 답이 두 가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
어,
일단 한번 궁을 이렇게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공이 틀어졌다?
네. 자, 얼마 안 남았어요. 예, 거의 끝장 볼 수 있어요.
제 하나,
예. 예, 단 한수만에 끝낼 수가 있어요. 네.
어, 어!
보였어요? 때 왔어요?
봤어요. 봤어요. 봤어요.
<laughs> 뭐가 보였는데요?
차가 옆으로 갈 수 있잖아요.
네.
가서 살을 잡는 게 돼요.
대각선으로.
왜냐하면 뒤에서 포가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갈 수 있어요.
<laughs> 네, 이게 또 정답이 되겠습니다. 보나쌤 잘 푸시네요. 예.
와, 진짜 힘들었다.
아, 힘들었어요? <laughs> 자, 제가 아까 답이 두 가지라고 말씀드렸는데 한 가지가 이거였고, 네, <laughs> 캐스트 하나.
어, 아, 캐스트가 하나 더 있네요.
과제가 아닌 <laughs> 느낌인데.
음,
네. 자, 이렇게 뒀다. 자, 그러면 어떤 답이 있을까요?
아,
보나쌤 맨 첫 시간에 그 묘수풀이를 풀었을 때 궁성 안에 들어가면 어떻게 움직일 수 있다고 했죠?
아, 궁성 안에 들어가면 어떤 기물이든 상관없는 건가요?
네네. 네. 그렇죠. 대각선으로 움직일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.
있다!
예. 그게 마지막 핵심 포인트입니다.
대각선? 대각선 방향 하나밖에 없는데요. <laughs>
<laughs> 너무 대놓고 답을 알려준 것 같은데.
어, 이거죠?
그건가요?
이거가,
자, 그렇게 한번 뒀는데 그 어떤 수로 둘지 한번 예상 한번 해볼까요?
아! 아, 얘다, 얘, 여기요.
거기요? 거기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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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긴가요? 확실해요? 확실한가요? 네? 와! <laughs> 네, 이게 바로 정답입니다.
아, 실수할 뻔했다.
네, 지금
제가 실수로 여기 갈 뻔했어요. 이 뒤에 포가 지켜주고 있다 생각해서.
네, 거기로 가면 네,
그러면 얘가 왕이 바깥으로 어?
바깥으로 나가면 기권.
나갈 수가 없으니까 위로 그냥 올라, 아니야, 잠깐만.
<laughs> 네네네. 대각선을 움직일 수도 없고, 예.
여기, 만약에 차가 여기 갔으면 왕이?
네, 사로 먹었겠죠.
아, 그러네요.
네, 왕으로 먹으면 포가 있기 때문에 사로 먹어요. 다리를 없앨 겸 이렇게.
음.
자, 지금 이 장군이 왜 외통수냐면 지금 포장하고 지금 차장이 있죠?
네.
네, 지금 이 사를 도망치자니 차한테 죽고, 궁을 도망치자니 그래도 차한테 죽고 그래요.
음.
그래서 이게 바로 외통수가 되겠습니다.
아, 이 대각선.
네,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이거든요. 제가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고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보나쌤이 차로 사를 치는 게 아주 잘한 수예요. 네, 그럼 이제 다리가 하나가 생긴 동시에 차를 못 먹죠.
음. 네네.
자, 궁을 피했을 때 차로 먹으면 외통수. 자, 또 다른 답은 자, 이 상태에서 사로 이렇게 막는 수입니다. 그럼 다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지금 취하면 궁으로 먹겠죠?
음.
자, 그래서 사가 이렇게 대각선 쭉 빠지면 양순 경쟁에서 외통수가 되는 겁니다.
네. 음.
예, 보나쌤 오늘 고생 많으셨고, 자, 박수 한번 쳐볼까요? 야! <laughs> 네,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
으!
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묘수풀이를 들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도
한수 부탁드리겠습니다.